자, 여기 23번인데 선생님이 요거 여기서부터는 요거 이제 우리말 여기 해설이죠. 우리말 번역 요거를 좀 옆에다가 이렇게 달아놓을게. 왜냐면 선생님이 이제 순서대로 이제 해석을 하는데 순서대로 해석을 해서 이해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랬지. 왜 우리가 이제 영어를 하는 사람들의 읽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왜 우리말식으로 하면 선생님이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 그러면은 이게 자꾸 모르는 단어들이 나오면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문제를 푼단 말이야. 그래서 순서대로 이제 해석을 하라고 했는데 그게 이해가 안 가는 사람들이 있어. 그렇게 할 때. 그래서 그럴 경우에 옆에 있는 우리말 해석을 한번 그냥 보라고 옆에다가 이렇게 달아놓은 거야. 자, 23번 해볼게. Consumer, 소비자들은 usually, 보통 uncomfortable, 불편해요. 불편해. 뭐에 불편하냐면, 자, taking high risk, 위험을 감수하는 것에 불편한답니다. 다시요. 우리 take risk라는 것은 take가 뜻이 많잖아. 근데 take risk 하면 위험을 감수하다. 위험 감수하다. 그러니까 높은 위험을 감수하는 것에 불편해합니다. 자, 우리 이제 uncomfortable with는 뭐뭐에 불편해한다. un이 없으면 뭐뭐에 편하게 한다라는 뜻이지만 with랑 같이 좀 같이 달고 나옵니다. 자, 위험을 높은 위험 감수하는 것에 불편해한답니다. 자, as a result. 자, 거기에 대한 결과로서 자, 그들은 소비자들은 usually 보통 motivated 동기부여되어지는데 to use 사용하도록 뭐를요? A lot of strategy 많은 전략을 사용하도록. 뭐 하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 리스크를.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야. 얘는 뭐 하기 위해서 많은 전략들을 사용하도록 동기부여되어진대. 자, 다시 뭐라고요? 소비자들이 보통 불편해하잖아. 위험을 높은 위험을 무릅쓰는 거에 불편해합니다. 뭐에 대한 결과로서라고요? 자, <clears throat> 높은 위험을 감수하는 것을 불편해하는 결과로서야. 결과로서 소비자들은 보통 동기 부여되어지는데 to use 사용하도록 뭐를요? 많은 전략들이야. strategy는 많은 전략들을 사용하도록 뭔가 동기부여가 되어진대. 이거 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합니다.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높은 위험. 높은 위험이라는 게 뭐겠어? 잘못 구매하는 거, 그거 있죠. 뭔가 물건을 잘못 구매해서 돈을 낭비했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무릅쓰기를 굉장히 불편해 한다고요. 그래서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많은 전략을 사용한대.
자, consumer 소비자들이 can collect 모으는데 additional information, 자, 추가적인 정보를 모을 수 있습니다. 근데 by conducting 수행함으로써 온라인 리서치, 온라인 어떤 탐색을 사용함으로써 온라인 조사, 또 읽으면서 새로운 어떤 기사를 읽으면서 그 다음에 talking to friends 친구와 대화를 하거나 consulting an expert 전문가와 상담을 함으로써. 다시요. 소비자들이 뭐 한다고요? 모을 수 있대. 뭐를요? 목적어를. 추가적인 정보를 모을 수 있어. 근데 방법은 나왔다. by ing. 어떻게 함으로써? 자, conduct는 수행하다. 온라인 조사, 리서치는 조사라고 할게요. 여기서는 뭐 조사를 수행함으로써. 자, 그 다음에 뭐 함으로써? 새로운 기사를 읽음으로써. 그 다음에 또 뭐 함으로써? 자, 말함으로써 친구들과 또는 친구들과 말하거나 아니면 상담함으로써 전문가와 상담함으로써 추가적인 정보를 모을 수 있답니다. 여기 이제 by ing 있잖아요. 자, 컴마 찍고 by ing입니다. 컴마 찍고 by ing입니다. 다 by 어떻게 한 거야? 생략. 그래서 요게 첫 번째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거야. 전치사의 목적어 두 번째, 전치사의 목적어 세 번째, 전치사의 목적어 네 번째. 여기도 by가 생략된 거죠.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추가적인 정보를 모을 수 있대. 소비자들이 모을 수 있는데 방법이 몇 가지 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온라인 조사 수행하기, 그 다음 새로운 기사 읽기, 친구들한테 말하기, 그 다음에 전문가와 상담하기 이렇게 네 가지. Consumers, 자, 소비자들은 also 또한 reduce uncertainty 줄이는데 뭐를요? 불확실성이야. 자, uncertainty가 뭐라고요? 불확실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By buying 삼으로써 the same brand 같은 브랜드를 삼으로써. 근데 어떤 브랜드냐 하면 they did not last time 그들이 지난번이야. 지난번에 샀던 그러한 브랜드를 구매함으로써. 근데 요렇게 믿으면서야. 어떻게 그들이 아니 그들이 that절을 믿으면서 이제 그 상품이 should be 자, at least 적어도 satisfactory 만족을 시킬 수 있을 거야. 뭐만큼? their last purchase 그들의 자 마지막, 아니 여기서 지난이죠. 지난 구매, 그러니까 마지막 구매, 지난 구매만큼이나 만족스러울 거라고 믿으면서 최소한. 그렇지. 자기가 한번 써본 제품에 대해서는 아, 그때 그 제품 괜찮았어. 손해는 보지 않았어. 그러면 사게 될 것 같죠. 다시 자, 소비자들은요 또한 reduce 줄이는데 뭘 줄인다고요?
불확실성이죠. 불확실성을 줄이는데 다 또 방법이 나왔죠. 뭐 by ing 뭐 함으로써야. 같은 브랜드를 삼으로써. 근데 이 브랜드에 대한 설명 나왔죠. 어떤 브랜드라고요? 그 소비자들이 자, 샀던, 지난번에 샀던 같은 브랜드를 삼으로써. 이 did는 대동사라 그래서 앞에 있는 동사를 받은 대동사인데 원래 이제 bought라는 동사 있잖아. 그러니까 buy의 과거형이지 얘가. 그치? 그러니까 지난번에 구매했던 걸 삼으로써. 이거 대신 쓰인 대동사라고 보면 되고요. 자, 그리고 believing 이게 분사 구문인데 자, that절이라고 믿으면, 뭐뭐 하면이라고 하면 되는 that절이라고 믿으면 that절의 내용이 뭐야? 그 상품이 자, 요 should도 추측의 의미야. 최소한은 뭐일 거야? 만족스러울 거야. As 요 뒤에는 as만 해석하면 되죠? 뭐만큼이나 그들의 지난번 purchase가 구매야. 지난번 구매만큼이나 만족스러울 거야 라고 믿으면서. 됐습니까? 자, in addition. 자, 추가해서 여기에 더해서 몇몇 소비자들은 may employ 또 이제 이용을 할 수도 있는데 simple decision rule 좀 더 간단한 결정의 규칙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간단한 어떤 그 결정의 규칙이라는 것은 result in safer choice. 초래하는 좀 더 안전한 선택을 야기하는 초래하는 그러한 판단 규칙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할게요. In addition이라는 게 뭐 더하여, 게다가, 추가하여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전에 샀던 브랜드를 구매해서 불확실성을 줄이는 것에 더해서, 불확실성을 줄이는 것에 더해서 몇몇 소비자들은 employ 이용하는데 employ는 이제 우리가 고용하다의 뜻도 있고 이용하다의 뜻도 있어서 여기서는 이제 사람이 아니니까 이용하다 할게. 자, 몇몇 소비자들은 이용할 수도 있다고요. 뭘요? 좀 단순한 결정의 규칙. 어떤 이제 좀 더 간단한 어떤 결정 또는 판단의 규칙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단순한 간단한 판단의 그 결정의 규칙이라는 거는 뭐냐면 자, 요거 꾸며주는 말이야. result in은 뭐 초래하다, 야기하다 이런 뜻이 초래하는 뭐를요? 좀 안전한 선택, 좀 더 안전한 선택을 초래하는 간단한 판단 규칙을 이용할 수도 있다고요.
자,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좀 더 어려우니 그래서 예를 들어가 나왔어. 예를 들어서 자, 누군가는 살 수도 있어. 가장 expensive offering. 가장 비싼 그러한 물품들을 그리고 선택할 수도 있는데 heavily advertised brand. 아주 심하게 광고가 된 브랜드를 in the belief, 이러한 믿음에서. 어떠한 믿음이라고요? 아이고, 이 브랜드는 가지고 있을 거야. 더 높은 질을. 뭐보다? 다른 브랜드보다. 다시요. 자, in addition부터 다시 해볼게. 자, 아까 봐봐. 몇몇 소비자들은 뭐야? 이용하잖아. 좀 더 이제 단순한 결정의 규칙을 이용하잖아. 뭐야? 더 안전한 선택을 이제 초래하는. 그게 뭐냐 하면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살 수도 있대. 뭐를요? 가장 비싼 offering을. 여기는 offering이라는 가장 비싼 상품. 뭐 매물 이렇게 하면 돼. 가장 비싼 상품들을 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는 자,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동사 사거나 선택할지도 모르는데 heavily는 뭐야? 심하게 advertised brand, 광고된 브랜드야. 이러한 믿음에서 that절은 동격이라 그러는데 어떠한 믿음이냐면 이 브랜드는 가질 거야. 더 높은 quality를 가지고 있을 거야. 뭐보다? 다른 브랜드보다. 아이, 선전 저거 많이 하니까 저거 믿을만 하겠지? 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 그래서 선전을 하는 거 아니니? 광고를. 광고하면 물건이 엄청 비싸지는데도 사람들이 그 뭐야 <clears throat> 제조업자들이 광고를 하는 이유는 뭐야? 사람들이 뭐 물건을 사게끔 혹하게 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가장 간단한 그 판단 규칙은 판단 규칙에 대한 예시로 뭐야? 가장 간단한 판단 규칙에 대한 예시가 가장 비싼 상품을 구매하는 거야. 그리고 광고가 아주 엄청 많이 하는 그런 광고를 선택할 수도 있다고요. 어떠한 믿음에서 아, 이 브랜드는 더 높은 quality를 가지고 있을 거야. 다른 브랜드보다. 그래서 너희들도 뭐 브랜드 옷, 브랜드 신발, 그쵸? 이런 거 많이 사잖아. 그러다가 또 속는 경우도 많죠, 우리. 자, 그럼 아, 제목을 안 찾았네. 그러면은 자, 이 글을 읽고 어떤 제목을 달으면 이런 답변이 나오겠니? 생각을 해. 어떤 그 제목을 달면 너는 요건 답변에 대한 이야기. 어떤 제목이면 요런 답변이 나오겠나 생각을 해봐. 자, 더 낮은 가격, 더 높은 판매? 뭐래니? 자, too much information. 더 많은 정보는 스트레스를 야기한대. 뭐야? 광고. 자, 소음이야. TV 시청자들 위한 소음. 자, 위험 무릅쓰기는 자, source of bigger profit인데 자, 더 큰 어떠한 그러한 수익의 더 큰 수익의 원천. 위험 무릅쓰기가 원천이야? 더 큰 수익의 profit 수익이거든요. 더 큰 수익의 원천이다.
말도 안 되죠? 자, 안전한 구매. 자, 소비자가 자, pursue는 뭐야? 여기서 동사로 쓰이면 추구하는가? 열렬이죠, 열렬히. 간절히, 뭐 열렬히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간절히 무엇을 추구하니? 안전한 구매, 안전한 구매, 안전한 구매라는 것은 안전한 구매 뭐라고요? 소비자가 추구하는 거야. 간절히 무엇을 간절히 원하느냐? 무엇을 추구하는가? 소비자들은 간절히 무엇을 추구하는가? 그치? 뭘 추구해? 불확실성을 줄이기를 추구하겠지. 그치? 아까 불확실성에 대한 이야기 나왔잖아. 불확실성을 줄이기를 추구해서 전략이 뭐 나왔어? 온라인 조사, 뭐 친구, 전문가 통해 추가 정보 수집하고 전략 두 번째는 뭐야? 지난번에 샀던 브랜드 구매에서 불확실성을 줄이고 그 다음 뭐야? 더 안전한 간단한 판단 규칙 이용한다. 선전 많이 한 거 사용한다. 이렇게 쭉 나왔잖아. 그치? 그래서 답은 5번이죠. 그러면은 내용을 정리해 보면 잘못된 구매에 대한 위험을 꺼려해서 위험을 줄일 다양한 전략들을 사용합니다. 전략이 여러 가지 지금 나왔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